안녕하세요. 국내 전기밴 다양한 차종과 자동차 등록 판매 대수 일 위 아이엠이브이에서 이티 이 인승 사 인승 다용도 전기밴 신차 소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티 새로 나온 이십오 년 전기밴 이엑스 이 인승 사 인승은 삼백사십삼 킬로미터 늘어난 오 년 십이만 킬로미터 기본 무상보증, 그리고 국내 전기 승용 전기 화물 최다 구입지원 보조금, 시험 배터리 성적표를 통한 달라진 배터리와 늘어난 warranty, 전기 화물 최장 주행 가능거리 도심 일 회 충전 삼백사십삼 킬로미터 주행, 포터 전기트럭 봉고 전기트럭 절반 가격, 스타리아 카고 모던 대비 천만 원 더 저렴한 구입 가격으로 이십오 년 이티 이엑스 이 인승 사 인승 신차 사전 계약 중입니다. 초도 물량이 몇 대 안되고 보조금 마감 상반기 지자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입 사전 계약 예약, 자세한 차량 제원 옵션, 그리고 지자체별 예상 구입 가격 전화 문의 주시면 성실껏 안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년 이티 이엑스 이 인승 사 인승 신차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티 전기밴은 전년도 다목적 차량, 엠피브이 차량, 국내 양산차, 수입차, 내연기관 전기차 포함 종합 판매 오 위 자동차 등록 대수 검증된 차량으로 벌써 국내에서는 삼 세대 차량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성실껏 안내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년 밥만 먹고 자동차 영업 아이엠 자동차, 아이엠 전기차 윤부장입니다. 부장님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사반세기 자동차 영업 아이엠 전기차, 전기차 충전기 영업 윤부장입니다. 사반세기 자동차 영업 아이엠 전기차, 전기차 충전기 영업 윤부장입니다.
뭐? 구독과 좋아요?